백튜브입니다. 시세 차익을 생각하지 않고 부동산 거래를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투기와 투자는 어떻게 다를까요? 사실 명확한 구분 기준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투자나 투기를 하는 사람이 돈을 집어넣은 다음에 거기서 이득을 본다는 점은 같습니다. 그 과정에서 원금 손실의 위험이 있다는 것도 똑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차이점을 살펴보겠습니다. 투자의 경우는 생산활동과 관련되는 자본재의 총량을 유지 또는 증가시키는 활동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생산활동을 통해서 이득을 얻으면 투자가 되는 겁니다. 반면에 투기의 경우는 오직 이득을 추구할 목적으로 생산활동과는 관계없이 실물자산이나 금융자산 등을 구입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말이 어려운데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리스크를 감수하면서 돈을 집어넣어 이득을 낸다는 점에서는 투자와 투기가 동일합니다. 그런데 투자의 경우는 그 과정에서 생산활동이 동반되어 이득이 발생하는 것이고, 투기의 경우는 단순히 시세 차익만을 노려서 이득을 얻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땅을 사서 농사를 지어 돈을 벌겠다, 공장을 지어 물건을 만들겠다, 상가 건물을 지어 임대사업을 하겠다, 나무를 심어 키워서 팔겠다, 이런 경우는 투자에 해당합니다. 반면에 어떤 사람이 땅을 사서 갖고 있다가 주변이 개발되어 시세가 오르면 팔겠다, 이런 경우는 투기에 해당을 합니다. 이렇게 보면 참 간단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부동산에 있어서 투자와 투기는 명확히 구분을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투기 목적으로 부동산을 산 사람도 그 부동산을 놀리지 않고 뭔가 생산적인 활동을 하는 경우가 많고, 반대로 실제 필요에 의해 부동산을 사는 사람도 시세 차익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부동산을 사는 경우는 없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제가 부동산 투기꾼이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강남에 투기 목적으로 아파트를 삽니다. 아파트 10채를 사서 가지고 있다가 아파트 가격이 올랐을 때 팔고 시세 차익을 얻었습니다. 그럼 저는 부동산 투기꾼이 맞겠죠. 옆에 있는 다른 친구는 성실한 부동산 투자자입니다. 이 친구는 임대사업을 하기 위해 아파트 10채를 구입합니다. 사업자 등록도 내고 성실하게 세금도 내고 월세를 받고 건물 관리를 하면서 정직하게 돈을 벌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임대사업자로 사업을 하고 나서 은퇴를 하려고 부동산을 팔았습니다. 이 친구는 부동산 투자자입니다. 저는 부동산 투기꾼이고 친구는 부동산 투자자입니다. 별로 어렵지 않죠. 그런데 똑같은 상황에서 몇 가지 설명만 덧붙여 보겠습니다. 제가 강남에 투기 목적으로 아파트 10채를 샀는데 사고 보니까 세금이 너무 많이 나오고 건물을 놀리기도 좀 그래서 월세를 받았습니다. 월세를 받다 보니까 그 금액이 좀 커서 임대사업자 등록도 했습니다. 친구의 경우는 원래 임대사업을 하려고 부동산을 사서 임대사업을 했던 것이지만 은퇴할 때 부동산을 정리하다 보니까 집값이 많이 올라서 시세 차익으로 이득을 봤습니다. 자, 이제는 어떻습니까? 제 경우와 제 친구의 경우는 완전히 똑같은 상황이 됩니다. 똑같이 아파트 10채를 사서 임대사업자를 내고 월세를 받고 나중에 팔았을 때 시세 차익으로 이득을 본 겁니다. 그런데 보는 관점에 따라서 저는 투기꾼이 되었고 제 친구는 투자자가 되었습니다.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지만 이건 그냥 가정이고 진짜로 그렇다는 말은 아닙니다. 어쨌든 부동산에 있어서 완전한 투기나 완전한 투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농부가 농사를 짓기 위해 땅을 사려고 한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20억 원짜리 땅을 사려고 한다. 그런데 만약 그 땅이 1년에 1억 1억 원씩 땅값이 떨어지는 곳이라면 어떻습니까? 농부가 그 땅을 사겠습니까? 만약 농부가 이 땅을 사서 농사를 짓게 되면 농사로 버는 돈이 1년에 5천만 원이 되어봤자 땅값이 1억 원씩 빠지니까 1년에 5천만 원씩 손해를 보는 셈입니다. 그런 땅은 안 사겠죠. 만약 농부가 그 지역에서 농사를 지으려고 한다면 땅을 사면 손해니까 땅을 사서 짓지 않고 빌려서 지으려고 할 겁니다. 땅값이 떨어지는 지역은 실제로 그 땅이 필요한 사람들조차 땅을 사려고 하지 않는 겁니다. 실제로 농사를 짓기 위해 땅을 사는 사람조차 땅값이 조금이라도 오르거나 최소한 떨어지지는 않는 곳이라야 그 땅을 사는 겁니다. 아파트를 실거주 목적으로 사는 사람이라고 해도 막 집값이 떨어지는 곳에 아파트를 구입하지는 않습니다. 만약 집값이 막 떨어지는 곳인데 진짜 거기서 살고 싶다 그러면 전세나 월세를 들어가겠죠. 실거주 목적이라고 해도 부동산을 구입할 때는 집값이 조금이라도 오르는 곳을 찾게 되고 최소한 떨어지지는 않는 곳이어야 하는 겁니다. 실제로 투자를 하는 사람들조차 시세 차익을 고려하지 않을 수는 없는 거죠. 반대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동산 투기를 하려는 사람은 당연히 돈을 벌기 위해서 투기를 하겠죠. 아무리 부동산 거래의 목적이 투기라고 해도 돈을 벌겠다고 투기하는 사람이 돈을 더 벌 수 있는데 돈을 더 버는 일을 안 하지는 않습니다. 투기 목적으로 땅을 샀는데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땅이다. 그러면 누구한테 빌려주고 임대료를 받겠죠. 투기 목적으로 아파트를 샀는데 그걸 그냥 둡니까? 월세든 전세든 받아서 뽑아내야지. 그러니까 투기 목적의 부동산이라고 해도 거기서 뭔가를 생산할 수 있으면 생산적인 일을 하는 것이 일반적인 과정입니다. 이건 또 투자의 과정과 동일합니다. 보통 투기라는 것이 뭐냐 하고 물어보는 경우에는 생산활동과 관계없이 시세 차익을 가지고 돈을 버는 것이라고 말을 하는데 정의를 이렇게 해버리면 사실상 투기를 하는 사람은 존재하지 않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투기를 하는 사람도 거의 대부분은 어떤 식으로든 생산을 하기는 합니다. 나는 부동산을 투기 목적이 아니라 투자 목적으로 샀다 라고 말을 하는 사람의 경우도 시세 차익을 고려해서 부동산을 사는 것이고, 나는 투기 목적으로 부동산을 샀다 라고 말을 하는 사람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그 경우도 어느 정도는 투자 개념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생각하는 그런 부동산 투기꾼의 정의에 딱 맞는 사람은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허수아비를 때리는 겁니다. 물론 땅 파서 장사하는 사람이 어디 있냐 할 때 자선사업가가 나와서 여기 있다 라고 하면 할 말이 없는 것처럼 진짜 사전적 의미의 부동산 투기꾼이나 부동산 투자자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거의 대부분의 부동산 투자자나 부동산 투기꾼은 서로의 영역에 겹쳐져 있어서 분리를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단순히 찾아내지 못하는 것뿐 아니라 실제 속성 자체가 겹치기 때문에 구분을 할 수 없는 겁니다. 투기꾼도 투자자고 투자자도 투기꾼인 거죠. 부동산 투기꾼을 잡기 위해서 이것저것 법을 만들 때마다 괜히 부동산 투기는 생각하지도 않고 있던 엉뚱한 사람들이 다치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영상 요약하겠습니다. 부동산 거래에 있어서 투기와 투자는 엄밀하게 구분되지 않습니다. 부동산 투기꾼을 잡기 위해 만드는 법들이 엉뚱한 사람들을 괴롭히게 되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